야, 누가 지뢰 있다. 야, 요 앞에 지뢰 있다.
여기, 이거 그거다, 이거 그거다. 뭐야, 이쪽 방에 핵 유황로
거기 지뢰 있다고 미친놈.
길 여기 아닌가?
족밥인데.
아, 잠겼네.
얘랑 지금 사라져, 게임이.
야, 잠겼다 여기. 야, 잠겼다.
찾아봐, 찾아봐.
어이 개새끼들.
이발. 지랄. 찾았어? <laughs> 뽑았어? 뽑았어?
오, 오.
6시 44분에 44분 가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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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, 빨리 와.
윤택이 뒤졌어.
윤택 뒤졌어?
그니까 왜 뒤졌냐?
야, 야,
네, 걔 탈출하다가 거미 만나서 뒤졌어.
야, 예찬이. 오우, 씨, 깜짝이야.
당나귀 소리가 들리는데?
어?
오, 쉣.
아,
한 명이 벌써 뒤지셨어.
누가 지랄하는 소리가 들리는데? 누가 죽은 거야?
예찬이 같은데? <laughs>
<laughs>
뭐 맞고 죽은 거야?
지뢰 밟았어.
이렇게 주고 다 피.
나 무서워.
왜 무서워?
아이, 미친. 야, 이씨. 야, 누가 지뢰 있다. 야, 야, 요 앞에 지뢰 있다.
여기, 이거 그거다, 이거 그거다. 뭐야, 이쪽 방에 핵 유황로
거기 지뢰 있다고 미친놈. 아, 병신들 진짜.
지랄!
아, 이 새끼. 뭐야, 시천이 갔어. 예삐가 가져갔다. 어우, 씨. 아이, 씨발. 여기다가 벌 갖다 놓으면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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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여기 저게 뭐지? 왜 저게 저기에 있지?
오, 저게 이 미친 새끼.
왜 한 명은 뒤져 있지? 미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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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어라? 어떤 또라이 새끼가 벌집을 엿다 갖고 왔어.
오, 오,
헐! 죽는다, 이 새끼.
<laughs> 아이고.
죽었고. 모르겠어.
아니, 그거 아닌 것 같아. 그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그거 아닌 것 같아. 아이템을 찾아볼까, 우리? 우리 아이템을 찾아볼까?
예찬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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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하네?
예.
아, 일단 아이템 찾자. 일단 아이템을 찾자. 아싸 하나 발견했고요.
얘들아, 일로 와봐, 얘들아.
Back, back, back. 아저씨, 저거 안 보여?
우와!
빌어먹을. 날 왜 보고 또.
그러게.